안녕하세요. 유튜브 채널 미국주식 이슈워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미국 가구 회사죠. Flexsteel Industries, ticker는 에프엘엑스에스인데요. 이 회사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아, Flexsteel. 네, 들어봤습니다. 가구 쪽에서는 꽤 이름 있는 회사로 알고 있는데요.
맞습니다. 우리가 조사한 바에 따르면 이 회사가 최근에 발표한 실적이 상당히 흥미롭더라고요. 시장의 주목도 많이 받았고요.
네, 저도 기사를 좀 봤는데 겉으로 보이는 숫자들은 꽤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Flexsteel의 현재 상황을 좀 다각도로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어떤 점들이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는지, 또 반대로 어떤 점들을 좀 신중하게 봐야 할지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특히 요즘처럼 경제 상황이 불확실할 때는 기업 분석을 더 꼼꼼히 해야 하니까요.
맞아요. 자, 그럼 먼저 Flexsteel이라는 회사 자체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까요? 말씀드린 대로 역사가 어마어마합니다.
네, 천팔백구십삼 년 설립이면 와, 정말 오래됐네요. 백삼십 년이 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백삼십 년 이상 가구를 만들어 온 회사고 나스닥에는 천구백육십구 년에 상장했으니 상장 역사도 꽤 길죠.
거의 뭐 미국 가구 산업의 산증인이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주로 만드는 건 이제 주거용 가구, 뭐 소파나 의자, 리클라이너, 침실 가구 이런 것들이고요. 상업용 가구도 일부 하고 있습니다. 제조도 하고 수입해서 판매도 하고요.
음, 그럼 자체 생산도 하고 해외 소싱도 같이 하는 구조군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 회사를 얘기할 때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그 독자적인 기술력인데요. Blue Steel Spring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 네, 그거 유명하죠. Flexsteel하면 그 파란색 스프링, 내구성이 엄청 좋다고 광고하는 걸 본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게 회사 이름에도 들어가는 스틸이잖아요. 그만큼 이 스프링 기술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고 이걸 핵심 경쟁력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백삼십 년 넘는 역사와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품질에 대한 이미지가 상당히 좋은 편이죠.
확실히 오랜 역사와 기술력은 브랜드 인지도 면에서 큰 강점이 되겠네요.
네, 그리고 유통망도 탄탄합니다. 미국 전역에 천삼백 개가 넘는 소매 파트너, 그러니까 가구점들과 거래하고 있고요. 또 자체적으로 운영하는 이커머스 채널 홈스타일스라는 브랜드도 가지고 있어서 온라인 판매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오, 온오프라인 채널을 다 갖추고 있군요. 요즘 가구 구매 트렌드를 보면 온라인 비중도 무시 못하니까요.
그렇죠. 이런 기본적인 강점을 바탕으로 최근 실적이 어떻게 나왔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긍정적인 측면을 먼저 좀 말씀드리자면요.
네, 궁금하네요. 어떤 점들이 좋았나요?
최근 발표된 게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삼 분기 실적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 일에 마감된 분기입니다. 발표는 사월 이십일 일에 했고요.
네.
일단 매출이 시장 기대치를 넘어섰습니다. 일억 천사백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시장에서는 한 일억 구천만 달러 정도 예상했거든요. 이걸 넘어서면서 무려 육 분기 연속으로 매출 성장을 달성했어요.
와, 육 분기 연속 성장이요? 요즘 같은 때 쉽지 않은데요.
전년 동기 대비로는 얼마나 늘어난 건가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육 점 삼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뭐 엄청난 폭발적인 성장은 아니더라도 꾸준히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겠죠.
네, 그렇죠. 꾸준함이 중요하죠. 매출도 매출이지만 수익성은 어땠나요?
일 점 일삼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일 점 일삼 달러요?
네, 이게 시장 예상치가 영 점 팔일 달러였거든요. 이걸 무려 삼십구 점 오 퍼센트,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 뛰어넘은 수치입니다.
와, 예상치를 사십 퍼센트나 상회했다고요? 이건 정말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할 수 있겠네요. 전년 동기 대비로는 어떤가요?
전년 동기 대비로는 더욱 놀랍습니다. 육십팔 점 칠 퍼센트나 급증했어요. 거의 칠십 퍼센트 가까이 이익이 늘어난 거죠.
야, 매출 성장은 육 퍼센트대인데 조정이익이 칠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다는 건 마진 개선이 엄청나게 이루어졌다는 뜻인데요.
정확합니다. 실제로 조정 영업이익률을 보면요. 이번 분기에 칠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는데 이게 전년 동기에는 오 점 이 퍼센트였거든요. 이 퍼센트 포인트 이상 개선된 거죠. 그리고 이 조정 영업이익률 개선 추세가 무려 팔 분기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팔 분기 연속 마진 개선이라 이건 정말 대단한데요. 뭔가 비용 관리를 아주 잘하고 했거나 아니면 고마진 제품 판매 비중이 늘었거나 그런 요인이 있겠군요.
네, 회사 측에서는 신제품 출시 효과나 운영 효율화 노력이 빛을 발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요. 어쨌든 이익 측면에서는 정말 인상적인 성과를 보여준 거죠.
확실히 조정된 숫자들만 보면 그렇네요.
그리고 재무 건전성 측면에서도 긍정적인 시그널들이 많습니다. 이번 분기에 영업활동으로만 천오백삼십만 달러의 현금을 만들어냈고요.
오, 현금 흐름도 좋군요.
네, 그리고 현재 보유하고 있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이조 이천육백만 달러 정도 되는데 중요한 건 이 회사가 빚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어요.
무차입 경영이요. 요즘같이 금리가 높은 시기에는 정말 큰 장점인데요. 이자 비용 부담이 전혀 없다는 거니까요.
그렇죠. 재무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이라는 의미죠. 이런 탄탄한 재무 상태를 바탕으로 꾸준히 자사주 매입도 하고 있고요.
음, 주주 환원에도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군요.
네, 이런 여러 긍정적인 지표들이 나오니까 시장 반응도 즉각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적 발표 다음 날인 사월 이십이일에 주가가 팔 점 공구 퍼센트 상승해서 삼십사 점 오삼 달러로 마감했어요. 시장이 이번 실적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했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조정 실적만 놓고 보면 주가가 그렇게 반응하는 게 당연해 보입니다. 육 분기 연속 매출 성장, 팔 분기 연속 조정 이익률 개선, 예상치를 사십 퍼센트나 넘는 어닝 서프라이즈, 무차입 경영. 야, 정말 좋아 보이네요.
그렇죠. 딱 여기까지만 들으면 Flexsteel에 당장 투자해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하하, 그런데 말입니다. 항상 동전에는 양면이 있듯이 이 실적 발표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마냥 장밋빛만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좀 우려스러운 부분들이 있어요.
아, 그렇습니까? 어떤 점들이죠? 아까 말씀하신 조정된 수치 외에 다른 걸 봐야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는 조정 이피에스나 조정 영업이익은 뭐랄까 기업의 정상적인 영업 성과를 보여주기 위해 일회성 비용이나 특정 항목들을 제외한 수치잖아요.
네, 그렇죠. 비교하기 쉽게 만든 지표죠.
그런데 실제 기업의 재무 상태를 더 정확하게 보려면 GAAP 기준, 즉 일반 회계 기준으로 발표된 숫자를 봐야 합니다. 그런데 이 GAAP 기준으로 보면 이야기가 좀 달라져요.
Flexsteel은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에 GAAP 기준으로 오백십만 달러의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네, 영업 손실이요? 아까 조정 영업이익은 꽤 괜찮다고 하셨는데, 네, 조정 영업이익은 팔백삼십만 달러 정도였지만 GAAP 기준으로는 오백십만 달러 손실이라는 거죠. 전년 동기에는 GAAP 기준으로 삼백만 달러 영업이익이었는데 이게 손실로 돌아선 겁니다.
아, 그럼 조정된 숫자와 실제 회계상 숫자 사이에 꽤 큰 갭이 있다는 거네요. 뭐가 그렇게 큰 차이를 만든 거죠?
바로 그게 핵심인데요. 이번 분기에 아주 큰 규모의 일회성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멕시코에 있는 멕시칼리 임대시설과 관련해서 무려 천사백십만 달러 규모의 손상차손을 인식했어요.
천사백십만 달러요? 와, 엄청난 금액인데요. 그게 아까 말씀하신 조정 영업이익보다도 훨씬 큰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 손상차손 하나 때문에 조정 기준으로는 흑자였던 영업이익이 GAAP 기준으로는 큰 폭의 적자로 바뀐 거죠. 순손실도 오백이십만 달러를 기록했고요.
음, 이게 일회성 비용이라고는 하지만 규모가 워낙 크니까 좀 걱정이 되는데요. 도대체 왜 이런 큰 손상차손이 발생한 건가요? 멕시코 시설에 무슨 문제가 생긴 건가요?
회사 측 설명에 따르면 이 손상차손은 주로 미국과 베트남 간의 무역정책 변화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발생했다고 합니다.
미국, 베트남 무역정책 불확실성 때문에 멕시코 시설에서 손상차손이요? 그게 어떻게 연결되는 거죠? 좀 이해가 안 되는데요.
네, 그게 좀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Flexsteel은 생산기지를 다변화하는 전략의 일환으로 멕시코 생산시설을 활용해 왔는데요. 아마도 베트남 등 아시아 지역에서의 생산 비중을 조절하면서 멕시코의 역할을 조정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생산 거점 재편 과정에서 생긴 문제군요.
그렇죠. 그런데 최근 미국 정부가 베트남 등 특정 국가에서 수입되는 가구에 대한 관세 정책을 어떻게 바꿀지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이 멕시코 생산 전략에도 차질이 생긴 것으로 보입니다. 뭐랄까, 예상했던 만큼 멕시코 시설의 활용 가치가 나오지 않을 것 같다고 판단해서 그 자산 가치를 장부에서 떨어낸 거죠.
음, 단순히 회계상의 처리라고 넘기기에는 그 배경에 깔린 불확실성이 좀 마음에 걸리네요. 무역 정책이라는 게 기업이 컨트롤하기 어려운 외부 변수잖아요.
바로 그 점입니다. 이 손상차손은 단순한 일회성 비용이 아니라 Flexsteel이 직면한 지정학적 리스크, 특히 무역정책 변화라는 외부 환경 리스크가 실질적인 재무적 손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는 강력한 신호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경영진도 이 부분에 대해 언급을 했나요?
네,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경영진이 직접 이 문제를 언급했습니다. 관세 정책 변화에 대한 우려 때문에 소매업체들이 주문을 미루거나 관망하는 자세를 보이고 있다고 했어요. 심지어 단기적으로 주문이 둔화될 수 있고 대규모 주문 취소 위험까지도 경고했습니다.
와, 경영진이 직접 주문 둔화나 취소 위험까지 언급했다면 이건 상당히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앞서 말씀드린 조정 실적 서프라이즈에도 불구하고 실적 발표 당일, 그러니까 사월 이십일 일에는 주가가 오히려 이 점 삼이 퍼센트 하락해서 마감했거든요.
아, 맞아요. 발표 다음 날 팔 퍼센트 오른 것만 기억했는데 당일에는 빠졌군요.
네, 시장 참여자들이 처음에는 이 GAAP 기준 손실과 경영진의 경고 메시지에 더 주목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조정된 숫자의 화려함 이면에 숨겨진 리스크를 먼저 인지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손상차손과 그 배경, 그리고 경영진의 경고는 어, 가볍게 볼 사안은 아닌 것 같네요. 조정 실적만 보고 좋아하기에는 좀 이른 감이 있었군요.
네, 그래서 항상 실적 발표를 볼 때는 조정된 수치와 GAAP 기준 수치를 함께 보고 그 차이가 왜 발생하는지, 특히 큰 규모의 일회성 손익이 있다면 그 배경이 뭔지를 꼼꼼히 따져봐야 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외부적인 어려움이나 불확실성이 있다고 해서 회사가 그냥 손 놓고 있는 건 아닐 거잖아요. 이런 상황을 타개하기 위한 노력도 하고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성장 전략 같은 것들이요.
아, 물론이죠. 회사가 내부적으로 노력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그 부분은 또 긍정적으로 평가할 지점들이 있어요.
네, 그쵸. 제가 파악한 바로는 Flexsteel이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기 위해 꽤 애쓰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면 신제품 출시 같은 거요.
예, 신제품 라인업 강화는 꾸준히 하고 있죠. 특히 Zecliner라는 리클라이너 라인업이 반응이 좋다고 하고요. 케이스 가구, 그러니까 수납장이나 서랍장 같은 제품군도 확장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기존 거래처, 그러니까 그 천삼백 개가 넘는 소매 유통망 내에서 Flexsteel 제품의 점유율을 높이려는 노력도 계속하고 있다고 하고요. 뭐랄까, 매장 내에서 더 좋은 자리를 차지하거나 판매 교육을 강화하거나 하는 방식이겠죠?
네, 기존 유통망 활용도를 높이는 것도 중요한 전략이죠. 새로운 거래처 뚫는 것보다 효율적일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했던 전자상거래 채널, 이커머스 쪽도 계속 강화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체 브랜드인 홈스타일스를 통해서 온라인 판매를 늘리려는 노력이죠.
음, 온라인 채널 강화는 필수적이겠죠. 요즘 소비자들은 가구도 온라인에서 많이 비교하고 구매하니까요.
이런 성장 노력과 더불어서 운영 효율성을 높이려는 노력도 계속되고 있는 점이 긍정적입니다. 아까 팔 분기 연속 조정 영업이익률 개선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배경에는 비용 절감 노력이 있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비용을 줄인 건가요?
판매비 및 관리비 에스지앤에이를 보면요. 이번 분기의 매출 대비 십오 퍼센트 수준이었는데 이게 전년 동기에는 십육 점 오 퍼센트였거든요. 일 점 오 퍼센트포인트를 줄인 거죠.
오, 에스지앤에이 비중을 일 점 오 퍼센트 피나 줄였다는 건 상당한데요.
매출이 늘면서 비용 비중을 줄였다는 거니까 운영 효율성이 확실히 개선됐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재고 관리도 아주 효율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재고를 이천오백만 달러 이상 줄였다고 해요. 과잉 재고는 결국 비용 부담으로 이어지는데 이걸 잘 관리하고 있다는 거죠.
재고 관리 효율화도 수익성 개선에 큰 도움이 됐겠네요. 재고 유지 비용도 줄고 또 오래된 재고를 헐값에 처리할 필요도 없어지니까요.
그렇죠. 이렇게 내부적으로 성장 동력을 만들고 운영 효율성을 높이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차입 경영을 유지하면서 재무 건전성을 탄탄하게 가져가고 꾸준히 자사주 매입을 통해 주주가치 제고에도 힘쓰고 있다는 점은 분명 Flexsteel의 긍정적인 측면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내부적인 노력들은 분명 평가할 만합니다. 신제품 개발, 비용 절감, 재고 관리, 재무 건전성 유지, 기업이 자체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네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조정 실적 개선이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이런 꾸준한 내부 노력의 결과라고 볼 수도 있겠죠.
뭐 어느 정도는 그렇게 볼 수 있겠죠. 하지만 말입니다. 아무리 기업 내부적으로 노력을 잘 해도 거시경제 환경이나 외부 변수라는 큰 파도를 넘지 못하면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거든요.
아, 또다시 외부 환경 리스크 말씀이시군요.
네. 아까 멕시코 손상차손 이야기하면서 무역정책 불확실성을 언급했지만 그 외에도 걱정스러운 점들이 좀 있습니다.
특히 경영진 스스로가 앞으로의 경제 상황에 대해 그다지 낙관적이지 않다는 점이에요.
경영진이 직접 비관적인 전망을 내놨다고요?
네, 컨퍼런스 콜에서 중기적인 미국 경제 및 소비자 지출 전망에 대해 다소 비관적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인플레이션이 다시 상승할 가능성, 그리고 경제 성장 둔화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다고 밝혔어요.
음, 가구 산업은 대표적인 경기 민감 업종이잖아요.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분야 중 하나인데 경영진이 직접 그런 우려를 표명했다는 건 좀 신경 쓰이네요.
그렇죠. 아무리 Flexsteel 제품 품질이 좋고 브랜드 인지도가 높아도 소비자들이 아예 가구 살 생각을 안 하면 매출이 늘기 어렵겠죠. 특히 Flexsteel 제품이 아주 저가 라인은 아니기 때문에 경기가 안 좋아지면 타격이 더 클 수도 있고요.
하긴 그렇겠네요. 내구성이 좋다는 건 바꿔 말하면 한 번 사면 오래 쓴다는 거니까 교체 주기도 길 거고요.
맞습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했던 무역정책 불확실성 문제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베트남산 제품 등에 대한 관세가 어떻게 될지 아직 결정된 게 없거든요. 이게 Flexsteel의 소싱 전략과 원가 구조에 계속해서 부담을 줄 수 있는 리스크 요인입니다.
멕시코 손상차손이 그런 리스크가 현실화된 사례였던 거고요. 네.
그래서 다음 분기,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회계연도 사 분기 실적 가이던스를 보면 이런 우려가 어느 정도 반영되어 있는 것 같아요.
사 분기 가이던스는 어떻게 나왔나요?
매출 성장률 전망치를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플러스 오 퍼센트 사이로 제시했습니다.
마이너스 이 퍼센트요. 그건 역성장 가능성도 열어두고 있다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최상의 시나리오에서는 오 퍼센트 성장하지만 상황이 안 좋으면 이 퍼센트 역성장할 수도 있다는 거죠. 육 분기 연속 성장세를 이어왔는데 다음 분기에는 그 흐름이 끊길 수도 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음, 육 분기 연속 성장 후에 마이너스 성장 가능성까지 언급했다는 건 확실히 경영진이 앞날을 아주 밝게만 보고 있진 않다는 증거네요.
네, 물론 영업이익률 가이던스는 육 점 영 퍼센트에서 칠 점 삼 퍼센트 사이로 제시해서 수익성 개선 추세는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지만요. 이건 역시 외부 변수에 따라서 얼마든지 변동될 수 있는 수치라고 봐야겠죠.
하, 정말 뭐랄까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이 아주 뚜렷하게 공존하는 상황이네요. 판단하기가 쉽지 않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딱 잘라서 좋다, 나쁘다라고 말하기 어려운 복합적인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Flexsteel Industries, 백삼십 년 넘는 역사와 Blue Steel Spring이라는 독자 기술력을 가진 가구 회사인데요.
네.
긍정적인 측면을 먼저 요약해보자면 최근 실적에서 육 분기 연속 매출 성장과 팔 분기 연속 조정 영업이익률 개선이라는 인상적인 성과를 보여줬습니다. 특히 조정 이피에스는 시장 예상치를 거의 사십 퍼센트나 뛰어넘는 서프라이즈를 기록했고요.
네. 그리고 무차입 경영을 바탕으로 한 탄탄한 재무 건전성, 꾸준한 현금 창출 능력, 그리고 자사주 매입을 통한 주주 환원 노력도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렇죠. 또한 Zecliner 같은 신제품 출시, 주요 거래처 내 점유율 확대, 전자상거래 채널 강화 등 성장 전략을 꾸준히 추진하고 있고 에스지앤에이 비용 절감이나 재고 관리 효율화 같은 운영 효율성 개선 노력도 지속하고 있다는 점이 강점으로 꼽힙니다.
하지만 동전의 다른 면을 보면 우려스러운 점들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큰 것이 이번 분기에 발생한 천사백십만 달러 규모의 멕시코 시설 관련 손상차손이죠. 이로 인해 GAAP 기준으로는 영업 손실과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
네, 그 손상차손의 배경에 미국 베트남 무역정책 불확실성이라는 외부 리스크가 있다는 점이 중요하다고 하셨죠.
맞습니다. 이는 통제 불가능한 외부 환경 리스크가 실제 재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이며, 향후에도 관세 문제나 전반적인 거시경제 둔화가 Flexsteel의 실적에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경영진 스스로도 중기적인 경제 전망을 다소 비관적으로 보고 있다는 점, 그리고 다음 분기 매출 가이던스의 역성장 가능성까지 포함시켰다는 점도 투자자들이 유의해야 할 부분이겠고요.
네, 그렇습니다. 따라서 Flexsteel을 평가할 때는 단순히 조정된 실적의 호조세만 볼 것이 아니라 GAAP 기준의 실제 손익, 그리고 회사가 직면한 외부 환경 리스크와 경영진의 전망까지 종합적으로 고려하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Flexsteel Industries라는 흥미로운 기업에 대해 깊이 있게 분석해 봤습니다. 긍정적인 성장 모멘텀과 동시에 무시할 수 없는 위험 요인들을 함께 가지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행보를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논의된 내용들이 청취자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필수 고지사항 안내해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본 내용은 정보 제공 목적으로만 제작되었으며 특정 주식에 대한 매수 또는 매도 추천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 결정은 청취자 본인의 판단과 책임하에 이루어져야 합니다.
또한 이 정보는 에이아이에 의해 생성된 내용을 포함하고 있을 수 있으므로 일부 부정확하거나 최신 정보가 아닐 수 있다는 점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